2017학년도 학위수여식이 개최되었습니다. 2018학년도 신입생 617명이 입학했습니다. 2월 28일부터 3월 2일까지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되었습니다. 신입생들의 학교 적응을 위한 슈퍼위크가 개최되었습니다. 3월 30일 금요일에 현암기념관에서 슈퍼스타 차가 개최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차의과학대학교 학생 여러분. 차의과학대학교 교육방송국 CUBS입니다. 2018년 첫 번째 쿱스룸 시작하겠습니다. 새하얀 눈으로 뒤덮여 있던 지난 2월, 우리 학교가 또 한 번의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 4년간의 학부 생활을 마친 선배들의 학위 수여식 현장, 한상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2월 23일 차의과학대학교 포천캠퍼스 현암기념관에서 2017학년도 학위수여식이 열렸습니다. 학위수여식에서는 이훈규 총장을 비롯해 지윤상 교학부총장, 서재원 행정대외 부총장, 교수와 학부모 등 500여 명이 참석해 졸업생들의 빛나는 새 출발을 응원했습니다. 이번 17학년도 학위수여식에서는 간호대학 93명, 건강과학대학 108명, 생명과학대학 86명, 약학대학 38명, 융합과학대학 46명 등 모두 390명이 학위를 받았습니다. 데이터 경영학과 이희정 교수가 사회를 맡은 이번 학위수여식은 김진경 교무처장의 학사보고, 이훈규 총장의 졸업식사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 후 학사학위 수여, 최우수상에 대한 총장상 시상, 졸업생 대표의 사은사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차콰이어의 축하 공연, 교가합창의 순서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학위 수여식이 끝난 후에는 캠퍼스 곳곳에서 기념 촬영이 이어졌습니다. 교수님들과 사진 촬영을 하거나 동기들과 학사모를 공중으로 던지며 축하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CUBS 한상현입니다.
대학 생활의 첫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차의과학대학교 2018학년도 신입생 입학식이 지난 2월에 진행되었습니다. 신입생분들이 설레는 마음을 잠시나마 느낄 수 있었는데요. 백수민 기자입니다.
지난 2월 28일 2018학년도 신입생 입학식이 차바이오 컴플렉스 국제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입학식은 장정헌 입학처장의 학사보고에 이어 이웅규 총장의 환영사, 신입생 선서, 각 단과대학 수석 합격자에 대한 장학증서 수여, 차콰이어와 차챔버 오케스트라, 교수 중창단의 공연 순서 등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2018학년도에는 총 617명이 입학했고, 올해 입학한 신입생들에게 이웅규 총장은 차의과학대학교에 들어와 한가족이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차의과학대학교의 학생으로서 자긍심을 갖고 학교 생활에 충실히 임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신입생분들의 찬란한 시절을 차의과학대학교와 함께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 CUBS 백승민입니다.
지난 2월 말 차의과학대학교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이 열렸습니다. 오리엔테이션은 신입생들이 처음으로 동기들을 만나고 앞으로 다니게 될 학교에 대해 알아보는 설레고 뜻깊은 시간인데요. 그 현장 이혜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2월 28일부터 3월 2일까지 본교 캠퍼스에서는 신입생들을 위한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되었습니다. 올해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은 총 2회로 나뉘어 간호대학, 건강과학대학 신입생 280여 명의 A팀과 생명과학대학, 융합과학대학 신입생 200명의 B팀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오리엔테이션의 첫날에는 학교 비전 소개와 안전예방교육이 있었습니다. 모든 교육 일정이 끝난 뒤 동아리 홍보와 더불어 하울, 후퍼스, R&B 등의 공연 동아리들이 신입생 환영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각 동아리들의 특색 있는 무대는 신입생들의 큰 호응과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오리엔테이션의 둘째 날에는 캠퍼스 투어를 통해 교내의 각 지원처와 부서의 위치를 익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입생들은 각 부서의 행정 업무와 이용 방법 등을 알아보며 아직은 낯설고 어색한 학교에 적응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즐거움뿐 아니라 유익한 정보들로 가득했던 이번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신입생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CUBS 이혜은입니다.
대학교 입학 후 새로운 곳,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직은 학교가 어색할 신입생이 적응을 위해 유익한 프로그램들로 구성된 슈퍼위크 행사가 개최되었습니다. 전예린 기자입니다.
지난 3월 26일부터 3월 30일까지 5일간 차의과학대학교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한 슈퍼위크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슈퍼위크의 1일 2일차에는 학생지원처와 행복나눔센터에서 주관하는 강연 및 워크숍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각 강의실에서는 음악 심리치료 강연과 자신의 성격 유형을 파악하여 토론하고 발표하는 프로그램이 이어졌습니다. 해솔마당에서는 차콰이어와 차챔버의 부스가 운영되었으며 하울, R&B, RG의 버스킹 공연을 통해 신입생과 재학생이 함께 어우러져 공연의 분위기가 한껏 고조되었습니다. 슈퍼위크의 마지막 날인 30일 오전에는 학생들이 학과의 비전을 자유로운 형태로 소개하는 학과 비전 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신입생들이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주간이었습니다. 이번 슈퍼위크 행사를 통해 차의과학대학교에서 새 출발하시는 3월을 뜻깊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CUBS 전예림입니다.
슈퍼위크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슈퍼스타차가 올해도 개최되었습니다. 신입생들은 열기가 가득한 무대와 함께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류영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올해로 3회를 맞이하는 슈퍼스타차가 지난 3월 30일에 현암기념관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슈퍼스타차는 신입생들이 무대에서 자신의 재능을 뽐내는 행사입니다. 총 10팀이 지원했고 상금은 1등 70만원, 2등 50만원, 3등 30만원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슈퍼스타차는 R&B의 축하 무대와 함께 시작하였습니다. 본무대에서는 바이오공학과의 바이오과학팀과 데이터 경영학과의 데리야끼팀이 음악 메들리를 선보였고, 이외에 이강민, 보건의료산업학과의 미처부산팀, 보건복지행정학과의 보건쉐이커팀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후퍼스의 클로징 공연으로 슈퍼스타차의 막이 내렸습니다. 각 학과의 학과장과 학회장들이 매긴 팀워크와 응원 점수를 기준으로 심사가 이루어졌고 18 의홍, 데리야끼, 미처부산팀이 각각 1, 2, 3위를 차지했습니다.
일단 저희 과가 거의 모든 학생들이 다 참여했는데 연습할 때 다들 의견 충돌 없이 싸우지 않고 잘 모두 참여해줘서 너무 고맙고 모두 함께 연습한 거에 1등이라는 결실을 맺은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합니다.
날씨 보고 오겠습니다. 이정 캐스터.
쿱스룸 날씨입니다. 연일 포근하고 맑은 날씨가 이어졌죠. 한낮 시간대에 외투를 입고 활동하다 보면 덥게 느껴지기까지 했는데요. 여러분이 느끼는 바와 같이 포베리아에도 완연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포천 기온은 평년 기온과 같거나 조금 높게 나타나고 있고 가끔 쌀쌀합니다. 완전 지맘대로죠. 4월 한 달도 대체적으로 맑고 포근하겠는데요. 이에 따라 전국에 벚꽃이 개화하겠습니다. 서귀포를 시작으로 서울과 포천 4월 8일경에 개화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개화 일주일 후가 만개할 때인데 중간고사 2주 전이네요. 하하, 하하, 하하. 화이팅! 여의도 봄꽃축제는 7일부터 12일까지, 서울 석촌호수 벚꽃축제는 4월 5일부터 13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네, 축제 정보는 알려드렸지만 함께 갈 분이 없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요. 시험 공부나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기온은 당분간 평년보다 높은 분포를 보이겠으니 두꺼운 옷을 입으신다면 겨드랑이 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지금까지 쿱스룸이었습니다.
편안한 학교 생활 되십시오.